네, 이렇게 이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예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도형에 가서 장소를 가서요, 세계 지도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됐나요? 그리고 도형에 가서 이동수단에 비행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비행기가 색상이 너무 똑같아서 색상을 좀 바꿀게요. 빨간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국에서 미국 그리고 호주로 갔다가 한국으로 돌아오는 일명 비행기 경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저 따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비행기가 어떻게 되어 있나요? 모양이 위로 보고 있죠. 자, 회전을 돌리겠습니다. 회전 돌리는 방법은 모서리 끝에 커맨드를 누른 상태에서 모서리 끝으로 마우스 가면 이렇게 rotate 회전을 돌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략 미국 방향으로 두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미국으로 이동합니다. 어떻게 될까요? 네, 애니메이션으로 가시면 됩니다. 애니메이션에 이번에는 build in이 아니라 동작으로 바로 이동하는 거죠. 동작, 효과 추가, 이동. 자, 이동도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런데 비행기가 이렇게 가면 재미가 없잖아요. 자, 그래서 중간 경로에 이렇게 포물선을 좀 그려주면 되겠죠. 그렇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미리 보기. 자, 내가 지금 방금 만든 거를 미리 보고 싶다. 어떻게 되는지 경로를 보고 싶다면 우측 사이드 메뉴에 보시면 미리 보기라는 게 있습니다. 또는 빌드 순서에 가서 아래에 가셔도 똑같이 미리 보기가 있습니다. 자, 미리 보기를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되게 빠르죠? 초를 조금 더 늘려, 어, 줄여 보겠습니다. 실행 시간을 늘려서 이 초 정도. 네. 어, 여러분의 선택에 맞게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짠, 됐죠? 자, 이번에는 미국에서 호주로 가죠. 그쵸? 자, 똑같이 버튼 눌러서 이동, 여기에 호주로 이동합니다. 역시 여기서 포물선을 그려서 갈 수도 있겠죠. 슝. 네. 자, 역시 여기도 이 초.
자, 그 다음에 다시 이동해서 한국으로 돌아오는 일정으로 바꿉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빌드 순서를 어떻게 순서대로 이렇게 나열하면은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약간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비행기 모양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가죠. 우리 옛날에 책받침 밑에나 또는 뭐 종이 밑에 자석 두어서 이렇게 막 위에 움직이겠잖아요. 그런 느낌이잖아요. 좀 더 리얼하게 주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비행기의 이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 이번에는 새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역시 동작으로 가서요. 이동을 눌러줍니다. 자, 이동의 위치를 바꿔주고, 자, 이렇게 모양을, 저는 이 모양을 줄 때 특히 포물선 그릴 때는 비행기 앞부분과 동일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플러스 버튼 눌러서 회전을 줍니다. 자, 이 회전을 줄 때는 각도를 조금 바꾸셔야 돼요. 자, 요렇게 각도를 요렇게 모양에 맞춰서, 그쵸? 요 끝에 도착하는 지점이 여기 비행기 앞부분에 맞게끔 모양을 맞춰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빌드 일 번과 함께 동시에 움직이게끔 만들어줍니다. 자, 미리 보기 해볼까요? 아이고, 네, 이 경우는 거꾸로 회전이 먹게 되는 경우죠. 자, 이거를 시계 방향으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자, 다시 회전을 만듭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자, 다시요. 회전을 우리는 지금 반대 방향, 어, 시계 방향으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거꾸로 시계 방향으로 돌게 된다는 거죠. 회전이. 그쵸? 회전수를 우리는 영으로 해놓고 각도만 바뀌게 해놨습니다. 자, 그런데 이쪽으로 도니까 안 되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맞춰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다음은 역시 호주로 가야 되니까 호주 쪽으로 또 방향을 틀어주는 거죠. 자, 여기서 플러스, 아니, 왜 안 되지? 음, 동작 추가. 자, 회전. 회전을 이렇게 돌리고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좀 전에 반대 방향으로 또 했잖아요. 그쵸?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백삼십 도, 백팔십 도 이상 넘어가게 되면 반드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될 겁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죠? 안 그러면 반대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게 돼요. 자, 돌리고 그 다음에 동작 추가 눌러서 이동. 저 역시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또 회전을 눌러야겠죠? 회전도 어떻게? 또 꼬리 모양에 맞춰서. 자, 이것도 지금 반대 방향으로 또 돌아야 되니까. 아, 네, 잘 된 것 같네요. 자, 역시 이것도, 자, 요거는, 자, 이제는 이게 도착하고 나서 돌리자마자 바로 출발해야겠죠. 그렇죠? 자, 돌리는 거는 이게 다 끝나고 난 뒤에 빌드를 맞춰줍니다. 그렇죠? 다 끝나고 난 뒤에. 그리고 여기서 동시에 회전과 동시에 이제는 출발을 해야 된다면 여기에 함께, 자, 이동하면서 회전하고 도착해서 회전해서 다시 이동하면서 회전하고. 볼까요? 그렇죠. 자, 그러면 한국도 마찬가지로 동작 추가해서 회전. 네. 이것도 시계 반대 방향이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해서 이번에는 이동. 네. 자, 이동은 한 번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 됐죠? 자, 미리 보기. 슝. 그쵸? 이렇게 출발하면서 동시에 회전을 주는 것. 네. 그리고 회전을 하고 나서 또 출발하면서 동시에 회전을 주고 또 회전하고서 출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을 만들 수 있는 거죠. 마치 우리가 어디 여행을 갈 때 경로를 이렇게 설정을 하죠. 그렇죠? 이거는 세계 지도 우리가 그 기본 벡터 이미지 썼지만 우리나라 지도라든지 또는 자동차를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기본 애니메이션이 키노트는 진짜 잘 되어 있는 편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기본 응용하셔서 한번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기본적인 애니메이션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이후로도 계속적으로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차근차근 한번 해볼 예정이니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